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간단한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. 아, mirinae 본당 상촌 일 구역 조돈호 요셉이라고 합니다.
네, 저 언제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게 됐나요?
아, 저희 증조 할아버지께서 음, 천팔백칠십이 년생이신데요. 그때부터 저희가 지금 오 대째 자연스럽게 신앙생활을 하게 돼서 유아세례를 통해서 하게 됐습니다.
그러면 저희 이게 mirinae 본당에 대한 첫 기억은 뭐 어떤 기억이신가요?
아, 어렸을 때는 잘 기억이 없는데, 어, 학교에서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라고 했을 경우에, 어, 항상 성당을 놀이터처럼 다녀가지고 성당을 그릴 정도로다가 놀이터 삼아서 생활했습니다.
그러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희 mirinae 본당에 대한 뭐 특별한 기억, 뭐 이런 그런 에피소드들이 있을까요?
예. 구월이면 항상 생각나는 게 순교자 현양대회인데, 어, 순교자 현양하면은 가장 행렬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그래서 안성지구 오 개 본당이 저 학생 때 체육대회 겸 부활 미사를 했었는데, 그때 가장 행렬을 하면서 제가 아, 주교님 역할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그러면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만난 하느님, 또 뭐 나누고 싶은 이야기, 뭐 그런 게 있을까요?
아, 제가, 음, mirinae 성당에서 성령 세미나를 처음이자 그게 마지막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그때 이제 그 교육 중에 하느님을 제가 좀 느꼈다고 할 정도로 그, 그걸 항상 되새기면서 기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저희 또 공동체에 대한 어떤 뭐 고마움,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을까요?
저희 어머니께서, 어, 이월 달에 치매를 한 팔 년 정도 앓으시다가 돌아가셨는데, 그때, 어, mirinae 성당 교우분들과 연령의 회원들이 보내주신 기도로 잘 보내드린 것 같아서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봉사 생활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
오늘 인터뷰 되게 짧게 또 저희는 사실은 마무리했는데 그 혹시 뭐 하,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아, 아, 음, 항상 좋은 곳에 저를, 어, 있게 돼서 항상 mirinae가, 어, 진짜 이 내 집 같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, 아, 신앙생활을 하려고 합니다. 예.
오늘 그 갑작스럽게 저희 인터뷰 부탁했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. 아, 감사합니다.
네, 항상 조심하시고, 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